안녕하세요. 다육스케치입니다. 오늘은 십이월 이십사일 일요일, 보통은 다스가 오전 일찍 한 여덟 시나 아홉 시 정도 요즘에는 키핑장에 입장을 하는데 오늘은 두 시 정도 된 시간에 이렇게 방문을 해서 오늘은 아이들 돌보기보다 한 이 주가량 이쪽 키핑장의 아이들 영상에 담지를 못해서 어떻게 크고 있나 네, 영상에 담아보려고 방문을 했답니다. 이 아이는 이천이십이 년 칠월에 다스가 품어서 이렇게 키우고 있는 그린 뷰티라는 아이입니다. 요 그린 뷰티 큰 얼굴이 생장점이 없어지면서 주변에서 이렇게 얼굴들이 많이 나와서 그 줄기도 지금 뭐 일부 아이들 같은 경우는 이제 목질화되어서 이렇게 네, 이제 수형을 유지하면서 크고 있는데요. 또 새로 나온 얼굴들이 보시면 이렇게 네, 또 이렇게 이렇게 네, 그리고 여기도 지금 어, 속 입장이 생장점이 거의 없어진 상태로 이렇게 얼굴들이 보여지고 있고요. 전체적으로 또 그러네요. 그린뷰티가 그런 종자인지 아니면 제가 키우는 아이가 그런 종자로 제가 그런 종자인 아이를 받아서 이렇게 키워내고 있는지는 모르겠는데, 이런 아이들도 지금 이렇게 또 어, 생장점이, 생장점이 없어지면서 옆에서 이렇게 얼굴이 나오고 있거든요. 네, 그린뷰티 자라는 모습이 신기하고 성장점이 없이 네, 자라고 있는 얼굴들 공유해 보았습니다. 이 아이는 이름이 뭐지 하고 봤더니 월셔 철화예요. 월셔 철화. 월셔 철화가 다스가 언제 들였는지, 음, 그래도 어쨌든 한 이 년가량은 키운 것 같습니다. 보통 그 철화가 저는 철화를 그닥 좋아하지 않는 그 성향이라 그래도 철화를 그 볼 때 멋있구나 생각하는 게 이렇게 생얼과 철화가 엮여 있을 때 요 아이가 어떤 얼굴을 하고 있는 아이구나 볼 수 있으면서 또 철화의 멋진 모습까지 볼 수 있는 그런 매력이 있는 것 같아서 생화, 어, 생얼과 어, 철화가 같이 있는 모습이 음, 멋진 음, 철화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이 아이는 프랭크 철화. 프랭크 철화가 와우, 요 손톱이 손톱이 아주 대단합니다. 이렇게 프랭크 철화 아래쪽 줄기는 아주 길쭉길쭉하고 좀 매력이 없어 보이긴 하지만 요 안쪽에 아가들은 고운 색감을 유지하면서 또 이렇게 멋진 손톱을 보여주고 있는 아이, 음, 프랭크 철화 보셨습니다. 이 아이는 루비 도나입니다. 루비 도나가 과연 얼만큼 클지, 지금 잎장 크기가 이게 제 검지손가락이거든요. 검지손가락 크기보다 훨씬 크고요. 이 그 전체적인 크기는 제 얼굴, 음, 크기보다 더 큰 것 같은, 음, 그런 성장을 보여주고 있는 아이, 루비 도나입니다. 루비 도나. 일전에 이 아이 영상을 찍으면서 이 아이가 누군지 모르겠는데 그 금이 후발성으로 발현된다고 그렇게 얘기했던 아이였거든요. 이 아이가 보니까 성장하는 모습이 성장하면서 음, 이 아이가 레오파드 금인 것 같아요. 후발성으로 금이 발현되면서 이 아이가 레오파드였구나 하는, 네, 그런, 음, 확인이 되는 아이이고요.
이쪽은 지금 제가 늘 보여드리는 키핑 선반의 뒤편이거든요. 예전에 이제 작업 선반으로 그 이용했던, 이쪽은 거의 아이들, 좀 작은 아이들, 음, 성장시키는, 음, 그런 선반으로 사용하고 있었는데, 어, 요즘에는 이쪽 그 뒤쪽에 있는 선반에는 국민이들을 이쪽에다 놓을까 하고 지금, 어, 새로운 구상을 하고 있답니다. 네, 순간 너 이름이 뭐니? 라는 의문을 잠시 가졌던 아이, 이 아이는 퀸즈 마리아 금입니다. 이 키핑장에서 이 아이가 웃자란 걸까요? 아니면 뭐 뭔가 반항하고 싶어서 자라는 듯한 그런 요런 속입장, 음, 생장을 보여주고 있는 아이 퀸즈 마리아 금입니다. 마음 같아서는 요쪽 한 중간 부분 해가지고 적심을 하고 싶을 정도로 생김새가 아주 못생겨진 퀸즈 마리아 금인데요. 일단 좀 두고 보려고 합니다. 이 아이는 라탐, 그리고 쪼기의 라탐 철화. 잎장 색감이 아주 고운 아이지요. 이제 신동꽃이 이렇게 네, 몽글몽글 피우려고 하고 있는데요. 요즘에 다육이들 꽃대가 여기저기에서 올라와서 아주 귀찮잖아요. 그런데 요런 뭐 모건뷰티, 뭐 신동 요런 아이들 같은 경우는 예쁜 꽃을 보는 또 재미도 있는 아이라 이 아이는 꽃을 꺾지 않고 일단 계속 네, 볼 예정입니다. 네, 을려심도 꽃을 보는 예쁜 다육이 중에 하나지요. 옆에 염자 색감과 어우러져서 아주 예쁜 네, 꽃밭을 보고 계십니다.
아메치스 옆에 또 산뜻한 색감을 보여주고 있는 로치, 이 아이는 춘맹이고요. 지난번에 식재해준 프리티 우먼도 이렇게 탐스럽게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. 러우금, 음, 러우금도 고르게 얼굴마다 고르게 금이 들어가 있는 건 아니지만 이렇게 멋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. 이 아이는 얼굴이 대빵 큰 퍼플 딜라이트입니다. 퍼플 딜라이트. 퍼플 딜라이트. 그리고 이 아이는 라일락. 이쪽에 보니 국민이들이 이렇게 오손도손 모여서 다육이 숲속을 이루고 있네요. 예. 네, 오늘도 다스네 예쁜 아가들 보시면서 네, 힐링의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